얼씨구.
너 외창 털면은 마법 내성 떨어져. 안 죽을 것도 죽어. 주댕이 털지 말라 그랬어. 주댕이 털고 바로 뒤졌네.
얼씨구.
그게 리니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야 이씨. 자, 반가 반가. 야, 내일 광복절이네 여러분. 야, 광, 내일 광복절인데 내가 블랙을 푸는 거랑 뭔 상관이야 이씨. 안 풀어. 어? 어디 싸우고 있나 본데? 잠깐만, 사망했다고 올라오는데? 형 그러다 죽긴 씨야. 리니진 주댕이 털지 말라고 그랬어. 씨 새끼야, 주댕이 터니까 바로 뒤지잖아. 주댕이 털고 바로 뒤졌네. 씨, 씨, 들이 봤어? 다 도망가는 거? 이씨 새끼들 뒤질라고 주댕이를 털어? 너네 내가 한 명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 어떤지 알아? 야, 아툰 니네 편하게 싸워. 이씨. 아덴 존나 죽여줄게. 뭐 하는 거야? 이씨, 쫄보, 이씨, 쫄보 새끼들. 새끼, 이 연타, 이연타. 어디 씨, 어디 씨. 본섭도 다 죽어놨는데 씨. 어딜 씨 새끼가 곧 꺾어질라고 그래 이 나부랭이 들아. 어? 발판이야 이게 들아. 발판 별거 없다고 그랬지? 별거 있는지 없는지 봐봐. 어딜 기어갈라고 이씨 새끼야. <laughs> 못 가 이씨. 어, 떴다. 뜬 거지 여러분. 잡은 거야? 잡힌 거야? 벌써? 벌써 잡혔어? 야 이 씨 새끼야. 클릭 같은 소리 야. 나가! <laughs> 나와. 쫄보들 다 튀냐?
쫄보 씨. 일 받는 거 보소. 야야 쫄보야 이 씨. 마 뮨 뭐 혼자 자신있게 나와놓고 그거밖에 못해? 아 마돌 마돌 오링 마돌 오링 다시. 발판 없이 하면 안 되지. <laughs>
팬던투도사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망고 동생 삼백 개 감사합니다. 이게 발판 없으면 안 되지 진짜. 발판 없이? 발판 없이는 아이스로 이기기 힘들어. 그래 발판 없이 해볼게. 잠깐 발 안 쓰고 발 자 발 안 쓰고 원래 발 써야 되는데 발 안 쓰고 하면 어떻게 되냐. <laughs> 때리지도 못하겠네 이거. <laughs> 이게 안 돼. 계속 연달아 못 쏘기 때문에 내 존내 눌렀는데도.
힐도 못 먹잖아. 발이 없으니까. 이거는 어이 포턴 존나 오래 도네요. 오. 야야야 야야 야이씨. 야 망고야 삼백 개 더 줘. 풍존거 다 가져가면 어떡해. 다시 가져가는 거야?
펜던트 조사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 망고 아이 감사합니다.
지나쳐서.
근데 이게 봐봐. 다시 해봐봐. 발. 이게 이게 아이스고 발판 보여줄게. 나와봐. 이게 힐이야. 내가 힐을 이걸 밟으면 바로 힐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이스도 이거 그냥 밟고만 있으면 나가 이러고. 그리고 화면이 봐서 지금 내 화면엔 안 밀리지만 화면이 밀린다고. 그래서 더 못 잡어. 여기 구경하는 사람들은 화면 밀리는 거 다 볼 수 있을 거야. 발판 없으면 게임 못해. <laughs> 이게 이게 힐. 이거는 이제 물약. 물약도 전화 오면은 물약 먹어야 되잖아. 못 먹잖아. 그 발로 먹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 기관 갔을 때 애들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나는 누구로 세팅해 놓은 거야. 누구. 이곳에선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이거 밟으면 그냥 누구. 슬러시 누구. 이건 swap. 이건 swap. 이거는 이제 아이스 이터 네매. 이렇게 되지. 그 발판이 있어야지 무조건. 근데 아니 방금 나랑 싸운 캐릭 누구야? 세구만 저 캐릭이. 망고마요. 망고마요 캐릭이 원래 어디 서버 캐릭이야? 원래 아덴 서버 캐릭이 아니구만. 저게 고학세 두 개 있는 캐릭이야? 세구만. 근데 이게 기사가 힘을 못 써. 그 저 기반성 캐릭 아예 나랑 일 대일 한 번도 안 하잖아. 아예 안 하잖아. 그럼 이터 네매 다 쓰고 다시 한 판. 벌써 딸피 된 거 같은데? 왜 안 나와? 어이, 씨, 포턴. 오우. 이게 포턴에 안 죽을 수밖에 없는 게 발이 있으니까 금방 완피돼버려. 근데 약이 없다. 자, 지금부터 노물이다. 노물이야, 야구링 났어. 싸울 당시부터 야구링 났다. 이게 원포턴에 못 죽이면 못 죽여. 힐, 힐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밟고 있으면 힐 엄청 빨리 차. 거기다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물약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힐을 먹어도 물약 손 안, 다시 안 눌러도 계속 먹어져. 한 판 더 해? 근데 와, 근데 내매 이터가 한 번 안 걸리네.
자, 따라다니면서 때리는 거. 안 되지. 일 대일은 진짜 힘들지. <laughs> 왜 기안해? 스, 스펠 차고 싸워버리면 그냥 썰릴 것 같은데? 원다 돌아가지고? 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완피 채우고 다시. 이게 아예 안 돼. 지금 엄청 아플 거야. 위즈 안 찍어서. 위즈 안 찍으면. 그리고 아마 이게 랩발 때문에 포턴이 진짜 포턴 잘 안 돌 거야. 오케이. <laughs> 엄청 아프지? 위즈를 찍어야 돼서. 포턴 안 돌면 죽는다. 이번에 때렸으면 죽었다. 어. 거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도? 이번에도 죽었네. 그러니까 뭘 힘을 못 쓰지. 완전히 가지고 놀아버리잖아. 발판 사야지. 일 대일은 법사가 제일 세다 봐야지. 클래스별로 법사가 제일 세다 봐야지. 일 대일은.
아, 감사합니다. 별풍도 주고 우리 망고마요 동생. 그리고 내가 방송에서 욕하는 거는 진짜 뭐 그래 듣는 입장에서 당연히 기분 나쁘지만 아무런 감정 없는 거예요. 뭐 하루 이틀입니까? 아, 형 아까 야 이씨 풍 주면 바로 없어져 감정.